1453년 10월 10일 한양 한복판. 그날 밤 조선 최고의 권력자 김종서가 집에서 살해당했습니다. 71세 노신의 목을 친 사람은 누구일까요? 바로 왕의 숙부 수양대군이었습니다. 수많은 신하들이 처형당했습니다. 12살 어린 왕 단종은 왕위를 빼앗겼습니다. 조선 역사상 가장 잔혹한 쿠데타, 계유정난. 그런데 이 피의 쿠데타 뒤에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거사를 앞두고 수양대군은 흔들렸습니다. 무사들이 도망가고 남은 이들마저 만류했습니다. 너무 위험합니다. 대군마마. 어찌해야 할까? 주저하는 남편에게 한 여인이 다가왔습니다. 그녀는 말없이 갑옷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남편 앞에 내밀며 말했습니다. 결행하십시오. 딱 그 한마디였습니다. 이 한마디가 조선의 운명을 바꿨습니다. 그날 밤 한양은 피로 물들었습니다. 단종은 왕위를 잃었고 수양대군은 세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여인은 왕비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남편이 죽고 아들이 죽고 또 다른 아들마저 죽자 이번엔 그녀가 직접 나섰습니다. 13살 어린 손자를 왕으로 만들고 조선을 7년간 지배했습니다. 조선 최초로 수렴청정을 한 여인, 쿠데타를 성공시킨 왕비. 하지만 네 자녀를 모두 먼저 보낸 비극의 어머니. 오늘은 정희왕후 윤씨, 그녀의 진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준비되셨습니까? 정희왕후의 본관은 파평윤씨입니다. 여러분, 파평윤씨 하면 떠오르는 인물이 있으신가요? 바로 고려시대 명장 윤관입니다. 여진족을 물리치고 동북구성을 쌓은 그 윤관 말이죠. 이처럼 파평윤씨는 고려 때부터 이어진 명문가였습니다. 조선이 건국된 후에도 이 가문의 위세는 계속되었는데요. 태종 이방원의 17딸 중 4명이 윤씨 집안 아들들과 혼인했을 정도였습니다. 그만큼 왕실과 가까운 집안이었죠. 정희왕후의 아버지는 윤번이라는 인물입니다. 고위 관료의 아들로 태어나 음서로 벼슬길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이 윤번, 공직자로서는 문제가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세종 18년 제방공사를 제대로 하지 않아 곤장 50대를 맞았습니다. 그리고 몇 년 후 황해도 신천 현감으로 있을 때는 더 큰 문제를 일으켰죠. 사촌 동생과 짜고 정부에 바쳐야 할 세금을 중간에서 빼돌렸습니다. 가격을 부풀려 차액을 착복한 것이죠.
이 일이 발각되어 곤장 80대를 맞고 관직에서 쫓겨났습니다. 한동안 윤번은 벼슬에서 밀려나 집에서 지내야 했습니다. 명문가 출신이었지만 치욕스러운 처지가 된 것이죠. 바로 이런 상황에서 1418년 11월 윤번에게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10남매 중 아홉째 딸이었습니다. 아들을 간절히 바랐던 윤번은 크게 실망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딸이 훗날 조선의 왕비가 될 줄은 그 누구도 몰랐습니다. 참고로 비슷한 시기에 태어난 또 다른 여인이 있었으니 바로 현덕왕후입니다. 현덕왕후는 세자였던 문종의 아내가 되어 단종을 낳았지만 산후병으로 일찍 세상을 떠났죠. 단종이 즉위한 후 현덕왕후로 추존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비슷한 시기에 태어나 조선 왕실과 인연을 맺었지만 그 결말은 극과 극이었습니다. 한 사람은 일찍 죽어 무덤이 파헤쳐지는 수모를 당했고 다른 한 사람은 조선을 지배하는 대왕대비가 되었습니다. 정희왕후가 11살이 되던 해 왕실에서 혼담이 들어왔습니다. 세종의 둘째 아들 수양대군의 배피를 정하기 위해서였죠. 그런데 야사에는 이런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처음에 왕실이 점찍은 건 정희왕후가 아니라 그녀의 언니였다고 합니다. 궁궐의 상궁이 윤씨 집안을 방문했습니다. 언니를 살펴보기 위해서였죠. 언니는 얌전하게 앉아 상궁을 맞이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짧은 옷을 입고 머리를 땋은 어린 소녀가 뛰어왔습니다. 바로 11살 정희왕후였죠. 어머니가 넌 왜 나왔느냐? 어서 들어가거라 하며 나무랐습니다. 하지만 상궁은 이 어린 소녀를 보는 순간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저 아이의 기상이 범상치 않습니다. 다시 한번 보는 게 좋겠습니다. 상궁은 궁으로 돌아가 보고했습니다. 막내딸이 왕실의 기운을 상승시킬 상입니다. 그렇게 언니 대신 11살 막내딸이 12살 수양대군과 혼인하게 되었습니다. 정희왕후는 사만국대부인에 봉해졌습니다. 야사에 전해지는 이 이야기는 정희왕후가 어려서부터 대범하고 기운이 남달랐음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이 혼담이 성사된 데는 또 다른 이유도 있었습니다. 아버지 윤번이 비리로 한동안 관직에서 밀려나 있었다는 점이었죠. 과도하게 세력이 센 외척이 아니어서 왕실 입장에서는 부담이 덜했던 겁니다. 어린 나이에 왕실 며느리가 된 정희왕후. 하지만 궁궐 생활은 결코 만만하지 않았습니다. 1429년 그녀가 시집 온 지 얼마 되지 않아 큰 사건이 터졌습니다. 세자빈 휘빈 김씨가 주술을 사용했다는 이유로 배출되어 죽임을 당한 것이죠.
이 광경을 지켜본 정희왕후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한순간의 실수가 목숨을 앗아갈 수 있는 곳. 그곳이 바로 궁궐이었습니다. 정희왕후는 살얼음판을 걷듯 조심조심 행동했습니다. 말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에 신경을 썼죠. 그런데 남편 수양대군은 어땠을까요? 젊은 시절의 수양대군은 여색을 밝히기로 유명했습니다. 10대 때부터 기생집을 드나들었다고 합니다. 야사에는 이런 이야기도 전해집니다. 어느 날 수양대군이 기생과 밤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기생의 남편이 들이닥쳤습니다. 깜짝 놀란 수양대군은 맨발로 뛰쳐나가 담벼락을 박차고 넘었습니다. 그리고 길가의 버드나무 속에 몸을 숨겨 위기를 넘겼다고 하죠. 이런 남편의 행실을 정희왕후는 어떻게 받아들였을까요? 놀랍게도 그녀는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왕실의 여인으로서 참아야 할 것들이 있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결혼 10년 만인 1438년 드디어 첫 아들을 낳았습니다. 훗날 덕종으로 추존되는 의경세자였죠. 이 무렵부터 수양대군도 정신을 차렸는지 부부 사이는 원만해졌다고 합니다. 시부모인 세종과 소헌왕후도 정희왕후를 무척 아꼈습니다. 첫째 며느리 순빈 봉씨와 달리 몸가짐이 바르고 순종적이었기 때문이죠. 정희왕후가 의경세자를 낳을 때는 특별히 궁궐 안에서 출산하도록 허락할 정도였습니다. 이는 대단한 특혜였습니다. 세종과 소헌왕후의 총애가 얼마나 깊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죠. 1450년 세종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뒤를 이어 맏아들 문종이 왕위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문종은 몸이 약했습니다. 왕위에 오르기 전부터 병을 앓고 있었죠. 1451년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수양대군의 집에서 가마솥이 저절로 소리를 내며 울었다는 것입니다. 집안 사람들이 모두 놀라 어쩔 줄 몰라 했습니다. 무슨 불길한 징조가 아닐까 두려워했죠. 수양대군은 잔치를 열 징조겠지 하며 대수롭지 않게 넘어가려 했습니다. 하지만 정희왕후는 달랐습니다. 실록에 기록된 이 일화에 따르면 정희왕후는 무당을 불렀습니다. 무당이 점을 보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군께서 39세에 등극하실 징조입니다. 수양대군은 1417년생으로 당시 35세였습니다. 4년 후에 왕이 된다는 예언이었죠. 이게 무슨 뜻일까요? 형인 문종은 이미 병이 깊었습니다. 그리고 문종의 아들 단종은 너무 어렸습니다. 정희왕후는 알았습니다. 남편에게 기회가 올 것이라는 걸. 그리고 자신이 왕비가 될 수 있다는 걸. 1452년 문종이 왕위에 오른 지 2년 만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12살 어린 단종이 왕위에 올랐습니다. 문종은 죽기 전 영의정 황보인과 좌의정 김종서를 불러 당부했습니다. 어린 단종을 잘 부탁하오. 하지만 수양대군의 마음속에는 야망이 꿈틀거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측근 한명회, 권람, 홍달손 등과 비밀리에 만났습니다. 반역을 계획한 것이죠. 1453년 10월 10일 새벽, 수양대군은 무사들을 모아 후원에서 활쏘기를 했습니다. 술자리가 무르익자 그는 본심을 드러냈습니다. 지금 김종서 등이 권세를 농단하고 있소. 내가 이들을 제거하여 종사를 편안히 하겠소. 하지만 무사들의 반응은 예상과 달랐습니다. 몇몇은 슬금슬금 자리를 떴습니다. 남은 사람들도 너무 위험합니다 하며 만류했습니다. 수양대군은 당황했습니다. 나 혼자서라도 거사를 행하겠소. 그는 벌떡 일어나 집안으로 달려갔습니다. 정희왕후를 찾아간 것이죠. 이런 일이 벌어졌소. 어찌하면 좋겠소. 정희왕후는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실록에 기록된 바를 재구성해보면 그녀는 갑옷을 꺼내 남편 앞에 내밀었습니다. 결행하십시오. 이 한마디였습니다. 더 이상의 말은 필요 없었습니다. 사실 수양대군은 냉정하고 냉혹한 사람이었지만 때로는 우유부단한 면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정희왕후는 달랐습니다. 일단 결정하면 밀고 나가는 성격이었죠. 지금이 아니면 기회는 없습니다. 수양대군은 결심했습니다. 몇 명의 무사만 데리고 김종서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날 밤 계유정난이 일어났습니다. 김종서와 황보인이 살해당했습니다. 수많은 신하들이 숙청되었습니다. 수양대군은 영의정과 병조판서를 겸하며 조정의 실권을 장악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반대하는 동생 안평대군마저 제거했습니다. 2년 후인 1455년 마침내 단종에게 선위를 받는 형식으로 왕위에 올랐습니다. 조선의 제7대 왕 세조가 된 것이죠. 왕비가 된 정희왕후. 하지만 그녀의 삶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세조가 왕위에 오른 후에도 반대 세력은 계속 움직였습니다. 1456년 사육신 사건이 터졌습니다. 성삼문, 박팽년 등 집현전 출신의 뛰어난 학자들이 단종 복위를 계획했습니다. 하지만 계획은 사전에 발각되었고 이들은 모두 처형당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단종도 사약을 받았습니다. 조카를 죽인 왕.
그 옆에서 정희왕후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세조는 왕이 된 후 정희왕후에게 물었습니다. 그대 친족 중 등용할 만한 사람이 있소? 친정 가문을 일으킬 기회였습니다. 하지만 정희왕후는 거절했습니다. 외척이 복잡해지면 정치가 혼란스러워집니다. 이것은 매우 현명한 판단이었습니다. 조선 역사를 보면 외척의 발호로 나라가 혼란에 빠진 경우가 많았죠. 정희왕후는 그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세조와 정희왕후는 크고 작은 행사에 함께 참석했습니다. 중요한 일이 있으면 세조가 왕비의 의견은 어떠하오? 하며 물었다고 합니다. 부부의 금슬은 매우 좋았습니다. 젊은 시절 여색을 밝히던 수양대군은 왕이 된 후 달라졌습니다. 후궁이 많지 않았던 왕으로 전해집니다. 하지만 행복한 시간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1457년 큰 비극이 찾아왔습니다. 맏아들 의경세자가 20살의 젊은 나이로 급사한 것입니다. 세조와 정희왕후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정희왕후의 어머니마저 세상을 떠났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세조는 피부병을 앓기 시작했습니다. 온몸에 종기가 나서 고통스러워했죠. 민간에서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단종의 어머니 현덕왕후의 저주 때문이다. 세조는 이 소문을 듣고 격노했습니다. 그리고 이미 죽은 현덕왕후의 무덤을 파헤쳐 시신을 강물에 버리라고 명령했습니다. 왕비였던 사람의 무덤을 파헤치는 것. 조선 역사상 전무후무한 일이었습니다. 세조의 말년은 비참했습니다. 피부병은 낫지 않았고 정치적으로도 어려움이 계속되었습니다. 1468년 9월 세조는 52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왕위에 오른 지 13년 만이었습니다. 둘째 아들 예종이 왕위를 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종은 어릴 때부터 몸이 약했습니다. 신하들은 걱정했습니다. 과연 왕의 자리를 제대로 지킬 수 있을까? 예종의 버팀목이 되어준 사람은 어머니 정희왕후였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예종은 왕위에 오른 지 1년 3개월 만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20세의 젊은 나이였습니다. 정희왕후는 남편, 맏아들, 딸, 그리고 둘째 아들까지 모두 먼저 보냈습니다. 이제 누가 왕위를 이을 것인가? 예종의 맏아들 제안대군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겨우 4살이었습니다. 너무 어린 나이였죠. 조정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신하들이 모여 다음 왕을 논의했습니다. 제안대군은 너무 어리다. 그렇다면 세조의 손자 중에서 골라야 한다. 의경세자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장남 월산대군과 차남 자을산군.
나이나 순서로 보면 장남 월산대군이 당연했습니다. 하지만 정희왕후는 차남 자을산군을 지목했습니다. 성종실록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종의 원자는 너무 어리고 월산대군은 병이 있다. 자을산군은 비록 나이가 어리지만 세조께서 그의 기상을 칭찬하셨다. 하지만 이것은 명분이었습니다. 진짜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자을산군은 한명회의 사위였습니다. 한명회, 세조의 왕위 찬탈을 도운 핵심 인물. 조선 최고의 권신이었죠. 한명회는 1460년 셋째 딸을 당시 세자였던 예종과 혼인시켰습니다. 하지만 이 딸은 일찍 죽었습니다. 그러자 한명회는 1467년 넷째 딸을 의경세자의 둘째 아들 자을산군과 혼인시켰습니다. 기회를 노리고 있었던 것이죠. 정희왕후도 알고 있었습니다. 어린 왕을 보필하려면 강력한 신하의 지지가 필요하다는 것을, 한명회와 손을 잡지 않으면 왕권이 불안정해질 것이라는 것을. 그래서 정희왕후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자을산군을 왕으로 세우겠다. 신하들은 반발했습니다. 월산대군이 장손인데 어찌 차남을 왕으로 세울 수 있습니까? 하지만 정희왕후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실록에는 월산대군이 병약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후대 일부 역사가들은 이것이 정치적 명분이었을 가능성도 제기합니다. 어찌되었든 정희왕후의 뜻은 확고했습니다. 한명회와 신숙주 등 핵심 신하들이 이를 지지했습니다. 그리고 예종이 세상을 떠난 바로 그날 13살 자을산군이 왕위에 올랐습니다. 조선의 제9대 왕 성종입니다. 정희왕후는 왕실 최고 어른으로서 수렴청정을 시작했습니다. 정희왕후는 먼저 정승들을 경복궁 승정원에 매일 출근하게 했습니다. 모든 정사를 논의하는 원상제도를 시행한 것이죠. 한명회, 신숙주, 구치관 등과 함께 나라를 이끌었습니다. 그녀는 왕권 강화에 집중했습니다. 첫 번째 조치는 종친들의 관료 등용을 법으로 금지한 것입니다. 왕실 방계 친족들이 관직에 나갈 수 없게 만든 거죠. 이때부터 왕족들은 과거 시험을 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월산대군을 대군으로 승격시켰습니다. 이미 대군이 되었으니 불만을 품지 마라. 왕위에서 밀려난 장손의 불만을 달래기 위한 조치였죠. 정희왕후는 또 다른 개혁도 단행했습니다. 호패법을 폐지했습니다. 백성들이 호패법을 세금 강탈이라고 여겼기 때문이죠. 그리고 유교 국가의 기강을 세우는 데 힘썼습니다. 조선 초기부터 유교식 매장 풍습이 장려되었고 성종대에도 이러한 흐름이 계속되었습니다. 전국의 학생들에게 삼강오륜을 의무적으로 외우게 했습니다. 유교 국가의 근간을 단단히 다진 것이죠.
농업 진흥에도 힘썼습니다. 목화 재배와 양잠업을 장려했습니다. 백성들의 생활을 안정시키기 위해 노력했죠. 이렇게 7년간 수렴청정을 하며 조정을 안정시켰습니다. 성종이 20살이 되자 정희왕후는 수렴청정을 거뒀습니다. 이제 직접 나라를 다스리십시오. 성종은 정희왕후의 가르침을 받아 훌륭한 왕으로 성장했습니다. 수렴청정을 거둔 후 정희왕후는 정치 일선에서 물러났습니다. 대비전에서 조용히 여생을 보냈습니다. 가끔 성종이 찾아와 중요한 일을 상의했지만 그녀는 더 이상 적극적으로 개입하지 않았습니다. 1483년 성종 14년 3월 정희왕후는 온양온천을 찾았습니다. 남편 세조와 함께 자주 갔던 곳이었죠. 건강을 돌보기 위해 온천욕을 했습니다. 하지만 온천욕 후 감기에 걸렸습니다. 66세의 노구에는 무리였던 것이죠. 병세가 악화되었고 결국 온양행궁에서 세상을 떠났습니다. 한양으로 돌아오지 못한 채 정희왕후의 삶을 돌아보면 깊은 아이러니가 느껴집니다. 권력의 정점에 올랐지만 개인적으로는 비극적인 삶이었습니다. 남편, 맏아들, 딸, 둘째 아들 모두 자신보다 먼저 세상을 떠났습니다. 조선을 안정시킨 철의 여인. 하지만 가족을 모두 잃은 외로운 어머니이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경기도 남양주 광릉의 남편 세조와 함께 묻혔습니다. 권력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권력을 위해 치러야 했던 대가는 너무나 컸습니다. 정희왕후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줄까요? 권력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한 사람의 결단이 역사를 바꿀 수 있습니다. 결행하십시오. 이 한마디가 조선의 흐름을 바꿨습니다. 그녀의 선택이 옳았는지 그른지는 역사가 판단할 일입니다. 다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정희왕후는 자신이 선택한 길을 끝까지 책임졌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조선 최초로 수렴청정을 한 정희왕후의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11살의 왕실 며느리가 되어 66세의 생을 마감할 때까지 그녀는 조선 역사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쿠데타를 성공시킨 왕비, 조선을 7년간 다스린 대비, 하지만 동시에 네 자녀를 모두 먼저 보낸 비극적인 어머니이기도 했습니다. 역사 속 인물들의 삶은 결코 단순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정희왕후의 삶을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그녀의 선택은 옳았을까요? 아니면 잘못된 것이었을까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역사 이야기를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숨겨진 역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